안녕, 수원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분모의 유리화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분모의 유리화는 선생님이 세 번에 나눠서 강의를 할 겁니다. 세 번에 나눠서. 그치? 다른 인강이나 다른 학원 수업처럼 이렇게 뭐 간단한 것만 살짝 보고 넘어가지 않을 거예요. 한 번 할 때 제대로, 이게 처음 배울 때 말이야. 처음 배울 때 심한 내용까지 한 번에 같이 해놔야 한 번 처음 배울 때 딱 인풋을 해놓고 그 다음부터 팍팍팍 풀 수 있는 거예요. 처음에 쉬운 거 배우고 쉽게 배워서 쉽게 풀고, 쉽게 배워서 쉽게 풀고, 그러다가 나중에 심한 문제 빡 나타나면 그때부터는 막 엄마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지? 우리는 그렇게 공부하지 맙시다. 우리는 처음 배울 때 애초부터 기초는 기초, 심화도 심화 해서 같이 묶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분모의 유리화 첫 번째 시간에서는 일단 기본적인 내용만 하고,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거에서는 조금씩 난이도가 올라갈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오늘 하는 거는 되게 쉬워. 뭐 그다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보자. 분모의 유리화의 기본적인 전제는 이거야. 분모의 루트 있는 걸 못 봐주겠다는 거야. 성격 참 더럽죠, 그지? 참 더러워요. 분모에 루트 있는 거는 죽었다 깨어도 내가 못 봐주겠다는 거야. 그게 기본 원리입니다. 기본 원리가 아니라 분모의 유리화를 하는 이유입니다. 분모의 루트를 없애주기 위해서. 자, 그러면 루트라는 게 있다면 말이야. 이 루트를 죽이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제곱이죠. 안쪽에 제곱하면 안 돼. 안쪽에다 제곱을 하면은 절대값이 나오면 귀찮아져요. 그러니까 바깥쪽에다가 통째로 제곱하는 거지, 이렇게. 그지? 통째로. 바깥에다 제곱을 하면 이게 띡 죽어버리니까 별이 나온단 말이야. 결국 루트를 죽여버리려면 제곱을 하면 돼. 지금부터 그거를 이용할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얘 같은 경우는 일단 우리가 얘가 이렇게 찢어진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단 말이야. 그쵸? 그러면 분모에 있는 루트 우리 못 봐주겠으니까 루트를 죽여버리기 위해서 제곱을 한다는 얘기지. 제곱을 한다는 얘기는 여기다 루트 2를 한 번 더 곱한다는 얘기야. 그쵸? 자, 그러면 자, 봐봐. 뭐가 있어요? 3분의 2다. 3분의 2다. 그럼 내가 여기다가 6을 만들어줬어요. 2를 곱했다는 얘기야. 그럼 분모에 2를 곱하면 당연히 분자에도 똑같이 2를 곱해줘야죠. 그래야 이게 이 꼴이 성립되는 거지. 그쵸? 위나 아래 둘 중에 한 군데만 곱하면 이렇게 되버린단 말이야. 이 등호가 유지가 되려면 아래 곱했으면 위에도, 위에 곱했으면 아래에도 같이 움직여줘야 돼. 내가 얘를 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루트 2를 아래다 곱했다면 자동으로 위에도 똑같이 루트 2를 곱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밑에 있는 놈은 제곱이 되니까 루트 사라지고요. 위에는 알맹이끼리 한 지붕 한 가족 루트 6 되죠. 이게 분모의 유리화입니다. 분모에 루트 있는 꼴 죽었다 깨도 못 봐주겠다 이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학교 시험지에서 답을 풀었더니 이게 답이 나왔어. 어머, 답 나왔네. 끝! 하고 넘어가면 틀려. 알겠죠? 감점 들어갑니다. 알겠지? 물론 이제 감점을 안 받을 수도 있어. 그러면 운이 좋은 거야. 운이 좋은 거야. 근데 우리 학교 시험지를 딱 봤더니 100점이 50명이 나왔어. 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난리 나는 거지. 비상이야, 비상 학교에서는. 어? 너희들은 이게 무슨 상관이야 그래. 학교 중학교 때부터는 학생들의 1등부터 전교 꼴찌까지 순서를 이렇게 배열을 쫙 매겨야 돼. 근데 이제 100등이 50명 몰리면 학교는 비상이란 말이야. 그러면 그때부터 서술형 답안지를 딱 꺼내 들고 아주 샅샅이 검색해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꼬투를 잡기 시작하는 거야, 그때부터. 이거 100방 걸려. 알겠죠? 이거 100방 걸립니다. 반드시 우리는 앞에는 제곱근이라는 걸 처음 배우는 거니까 일단 그거에 익숙해지느라 바빴던 거고, 이제부터는 이걸 배웠으니까 이 시간 이후부터는 분모에 루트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틀리는 거야. 알겠어? 이것도 틀리는 거야. 이렇게 나왔으면 혹은 이렇게 나왔으면 무조건 분모에 있는 루트를 죽인다. 알겠지? 니들은 이제부터 앞으로 분모의 유리화는 자동이야. 누가 시키지 않아도 니들은 자동으로 착착착 해야 돼. 알겠죠? 자, 어쨌든 간에 분모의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분모를 제곱해주는 방법을 찾는 거야. 지금 루트 7이 지금 눈에 거슬리니까 여기다 내가 루트 7을 곱하겠단 말이야. 그럼 내가 분모에다 루트 7을 곱하면 여기다가도 루트 7을 곱해줘야만 된다 이거지. 그러면 밑에는 루트 사라지면서 루트 7이 사라지면서 7이 나오죠? 그래서 14분의 3 루트 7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뭐 별 무리 없을 거예요. 자, 얘는 물론 여기다가 분모에 있는 루트를 없애주기 위해서 루트 33을 해도 돼. 루트 33을 해도 돼. 그런데 숫자가 딱 보아하니까 얘도 3의 배수고 얘도 3의 배수야. 그치? 얘도 3의 배수고 얘도 3의 배수야. 그럼 내가 이걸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5에 밑에 있는 거는 지붕 찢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는 또 3과 5니까 지붕 찢어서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러면 루트 3이 약분이 돼. 선생님, 귀찮은데 그냥 여기다가 루트 33 하면 안 될까요? 돼요. 되지만 숫자가 나중에 계산이 더 복잡해져. 더 귀찮아져. 그러니까 뭔가를 가하기 전에 약분부터 하는 게 낫겠지. 자, 그러면 이제 밑에 남는 게 루트 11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루트 11을 곱해주면 여기다가도 루트 11을 곱해줘야지. 그러면 밑에서 루트가 죽어버리면서 55가 되고요. 그치? 5 곱하기 11이 되니까. 위에는 한 지붕으로 합치면 루트 55가 되겠죠.
됐죠? 자, 그럼 이제 여기로 갑니다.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마찬가지야. 루트 75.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학교 시험 문제 풀고 분모의 유리화처럼 말이야. 문제를 딱 풀었어. 근데 막 계산했더니 루트 75가 나왔어. 아, 여기서 끝. 그러면 감점 받습니다. 감점 받아요. 얘도 어떻게 해야 돼? 아, 얘는 25 곱하기 3이니까 25가 밖으로 나와서 5루트 3이구나. 이렇게 적어줘야만 감점을 안 받아. 마찬가지 얘도 안에 25가 들어있기 때문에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5 루트 3에 25 루트 2야. 그러면 얘가 이제 약분이 돼가지고 5만 남을 것이고, 밑에 루트 3을 없애주기 위해서 루트 3을 이제 곱해주면 위에다가도 똑같이 루트 3을 곱해야죠. 그럼 밑에는 제곱이 되기 때문에 루트 죽고 3만 남고, 위에는 앞에 5 있죠? 그 다음에 지분 합쳐서 루트 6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는 과정이 뭐다? 분모의 유리화다. 자, 분모의 유리화다. 자, 그 다음 한 단계 레벨을 높여서 분모의 항이 이제 두 개씩 나와. 루트 3, 1. 그죠? 루트 3, 2. 여기 두 개씩 나오지. 자, 요거 들어갑니다. 요거. 자, 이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전학습. 사전학습. 우리가 a 플러스 b, 그 다음 a 마이너스 b 혹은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자, 이거 곱셈 공식이라고 배웠죠? 중학교 2학년 때 곱셈 공식에서 배웠습니다. 자, 이거 두 개를 전개를 하면 뭐가 되는 거야, 이제? 두 개 전개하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 되죠. 그치? 지금부터 이걸 쓸 겁니다. 왜냐면 여기가 이제 루트 3의 제곱, 루트 5의 제곱하면 이거 루트 2 죽잖아. 그치? 그걸 써먹을 거야. 루트를 죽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한번 봅시다. 여기가 지금 루트 3 마이너스 1이 있고요. 그 다음 위에 1이 있어요. 얘를 죽이기 위해서 합차 공식을 사용해가지고 뒤에 있는 거 부호를 내가 이렇게 바꾸겠다 이거야. 그러면 내 맘대로 밑에다 저거 곱했으니까 위에다가도 똑같은 루트 3 플러스 1을 곱해야 되겠지. 맞죠? 루트 7을 곱했으면 위에다가 루트 7 곱하잖아. 밑에다가 내가 요렇게 요따구로 생긴 거 곱했으면 요거다 요따구로 생긴 거 같이 곱해주는 거죠. 그럼 얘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clears throat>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야. 그치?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을 하고, 자, 위에는 1 뭐 있으나 마나죠? 루트 3 플러스 1이 됩니다. 밑에 있는 거 계산 마무리 다 해주면 2분의 루트 3 플러스 1이 되죠. 요게 이제 분모의 유리화야. 분모의 항이 두 개가 있을 때. 그쵸? 자, 이 기본 원리를 이제 알았으니까 뒤에 있는 것도 이제 팍팍팍 해봅니다, 이제. 자, 얘는 밑에를 합차로 만들어준다 이거야. 루트 3 플러스 2. 그 다음 여기다가도 똑같은 루트 3 플러스 2를 곱하는 거죠. 자, 그러면 밑에 분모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하니까 앞에 거를 제곱하면 3이요. 빼기 뒤에 놈을 제곱하면 4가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위에 거 들어간다. 위에 거 분배 법칙입니다. 분배 법칙. 내가 여기 좀 지울게. 여기 좀 눈에 거슬리지? 자, 분배 법칙 들어갑니다. 내가 요렇게 곱하면 3 되고 요렇게 곱하면 2 나와. 그래서 5가 되죠. 됐나요? 3 더하기 2가 된다 이거야. 그래서 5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내가 요렇게 하면 루트 3이 나와. 루트 3. 이렇게 하면 2 루트 3 나와. 그래서 3 루트 3이 되죠. 이거 마이너스 1이란 말이지. 마이너스 1이야. 여기 지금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 그러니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 루트 3 이렇게 적어주면 분모의 유리화가 끝난 겁니다. 됐죠? 그 다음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2루트 2 플러스 루트 7 합차 공식을 만들어주고 위에 똑같은 거를 2루트 2 플러스 루트 7을 내가 곱해주면, 자, 분모가 어떻게 돼? 자, 앞에 거 제곱이야. 앞에 거 제곱. 요거 제곱하면 2 루트 2 제곱을 하면 각각 제곱하죠. 앞에 있는 거 제곱하면 4, 뒤에 있는 거 제곱하면 2가 되니까 8이 됩니다. 뒤에 있는 거 제곱하면 루트 날라가서 7 되죠. 자, 위에 있는 건 그냥 전개해주면 6 루트 2에 3 루트 7이 될 거야. 분모 1이지? 분모 1이니까 쓸 필요 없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분모의 유리화가 끝난 겁니다. 됐죠? 됐죠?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거 하나 하고 요번 강의 마무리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쪽이 좀 공간이 부족할 것 같아. 카메라 밖으로 나갈 것 같아. 선생님 얼굴뿐만 아니라 이 판서까지 나갈 것 같으니까 앞에다 갖다 붙일게요. 선생님 강의 보면서 선생님 얼굴이 카메라 밖으로 밀려나오는 막 안타깝지 않니? 막 보고 싶지 않아? 단 몇 초라도 더 보고 싶지 않아? 안 하면 말고. <laughs> 자, 그러면 자, 분모의 루트를 죽이기 위해서 분모의 거를 루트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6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위에다가도 똑같은 거 이렇게 갖다 붙인단 말이지. 자, 그러면 이제 좀 눈에 들어오죠? 앞에 거 제곱하면 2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6 이렇게 될 테고, 자, 이제 요거 들어갑니다. 근데 요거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말이야, 여기 공통적으로 4, 4 있죠? 여기도 4가 있고 여기도 4가 있잖아. 그러니까 4를 미리 뽑아내자고. 이렇게 4를 뽑아내면 4 뺏겼으니까 이렇게 되고, 여기 8이었는데 4 뺏겼으니까 2만 남겠죠? 이렇게 숫자를 좀 줄여놓고 계산하는 게 더 쉽겠지. 갑니다. 그러면 자, 요렇게 곱하면 뭐가 돼? 2가 되죠. 2. 요렇게 곱하면 일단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서 플러스가 되고, 루트 6 루트 6 벗겨져서 6 되고 2 있으니까 10이 되죠. 따라왔나요? 자, 그러면 2랑 12가 있으니까 14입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10이 나오죠. 어디다 적을까? 여기다 적을까? 마이너스 루트 10이 나오죠. 그쵸? 그 다음 이번에 내가 이렇게 곱하면 루트 2랑 요놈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2 루트 12가 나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3 루트 12가 나오죠. 그리고 앞에는 4가 있고요. 이렇게. 자, 이게 지금 선생님이 하는 게 좀 힘든 친구들은 일일이 분배하면 돼. 이렇게 차례대로 이렇게 이렇게 분배하면 돼요. 선생님은 그걸 좀 더 빨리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 훈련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요걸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맨 밑에 있는 게 뭐가 나와? 이게 마이너스 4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요거랑 요거랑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1 되죠? 분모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제 위에 있는 거 부호 바꾸면 되겠지. 그래서 3루트 12 빼기 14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거 보이나? 루트 12는 뭐야? 루트 12는 2 루트 3이죠? 4 곱하기 3이니까 4가 제곱수로서 밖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앞에 3을 곱했으니까 6 루트 3 마이너스 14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적어줘야 이제 감점을 안 받는 거지. 됐죠? 됐죠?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 한 번 더 풀게. 마지막 문제 한 번 더 풀게.
자, 마지막 문제가 뭐였냐면 <clears throat> 한번 더 적습니다. 요거 끝까지 봐. 아직 끄지 마세요. 루트 2 플러스 루트 6이 있고, 그 다음에 4 루트 2에 마이너스 8 루트 6 있죠. 자, 이거 좀 더 빨리 가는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루트 6이 말이야. 루트 6이, 자, 잘 봐잉. 루트 6이 2 곱하기 3이니까 루트 6을 내가 이렇게 바꿔도 되죠. 됐어? 또 여기도 루트 6 있지? 그럼 이놈도 내가 뭐로 바꿀 수 있어 지금 내가? 루트 2 곱하기 루트 3으로 바꿀 수 있죠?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바로바로 해도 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분배 법칙에서 뽑아내는 거에 좀 익숙해져야 돼. 알겠지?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루트 2, 루트 2 공통으로 있죠? 남는 게 여기서는 1 남고 뒤에서는 루트 3이 남아. 그 다음 위에서는 4도 겹치고 루트 2도 겹치니까 4 루트 2를 뽑아내자고. 그러면 앞에는 1 남고 뒤에는 뭐 남습니까? 이렇게 남죠? 그러면 이거 이거 약분된단 말이야. 뭐야? 요거 요거 약분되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니? 깔끔하게 적어주면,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분모의 유리화 들어가면 되는 거죠. 됐죠? 이 상태에서 분모 유리화, 이거 분모 유리화 하기 위해서 1마 루트 3을 해주고, 그 다음 여기다가 똑같이 1마 루트 3을 해주면 밑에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해서 마이너스 2 나오죠? 이제 암산으로 해도 되겠지, 선생님이? 암산으로 되겠죠? 마이너스 2, 위에는 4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는 빨리빨리 간다. 잘 따라와. 이렇게 앞에 거 끝에 거 하면은 마이너스 루트 3 나오고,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2 루트 3 나와. 그래서 마이너스 3 루트 3 나오죠. 그 다음 이번에는 요렇게 엇갈려서 요렇게 하면 뭐 나와? 요렇게 하면 1 나오고, 요렇게 하면 몇 나옵니까? 암산하세요. 아마 뿔 되고 2 곱하기 3이 돼서 플러스 6이 되죠. 그치? 그래서 결국은 7이 됩니다. 맞죠? 요렇게 하면 1 나오고 요렇게 하면 플러스 6 나오니까 결국 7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약분을 다 해주세요. 약분 다 해주면 아까 거랑 똑같은 결론이 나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분모의 유리화라는 걸 했어요. 분모의 유리화. 자, 분모의 유리화는 일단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 내용입니다. 항이 밑에 한 개 있는 거는 그냥 길이 다 크고 똑같은 거 곱해서 제곱으로 만들어주면 되는 것이고, 항이 두 개짜리면 무조건 그냥 합쳐 공식으로 가면 돼. 됐죠? 자, 여기까지 해서 분모의 유리화 1번 강의를 끝냅니다. 2번, 3번 강의는 내일 또 이어서 올릴 테니까 그 내용도 꼭 참고하세요.